대공황은 굉장히 깊고요. 다시 회복하려도 기간이 좀 오래 걸려요.
아, 아,
좀 심각한 거죠. 미국이 이런 일이 벌어지면 도미노 같은 연속성 때문에 큰 타격을 쫙 받을 수밖에 없어요.
네네. 네, 네,
1920년대가 미국의 가장 큰 호황기였어요. 주식을 해도 됐고요. 농사를 졌어도 됐었고요. 가전제품을 만들어도 됐었고요. 자동차, 영화 사업도 엄청 잘 됐고요.
네,
뭘 해도 되는 거예요. 집을 사도 80%, 90%, 두 배까지도 대출을 받고 주식에 넣었다 하면은 이 회사가 뭐 하는지도 몰랐단 말이에요.
네, 어,
미친 거죠. <laughs> 그런데 느낌이 이상해.
네,
그럼 가장 먼저 다가오는 것은 입니다. 서민들은 그걸 몰라요.
네. 사장님, 요즘 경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경제가 어렵다고 하잖아요.
네.
만약에 세계 대공황이 온다면 세계는 어떻게 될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네,
그렇지 않아도 요즘에 부동산에 종사하시는 분들, 최전선, 무역에 종사하시는 분들, 대기업에, 중소기업에, 소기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
아, 요즘 참 어렵다.
음, 네, 어떤가요?
우성 씨 혹시 그거 알아요? 뭐 예를 들어서 금융위기다, 외환위기다, 대공황이다.
네,
이거에서 약간의 그 뉘앙스가 약간 다르거든요.
아, 이름부터 좀 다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외환위기는 우리나라 IMF 때 겪었던 거잖아요.
그죠? 외환위기.
뭐 달러가 부족해서 외환이 부족해서 났던 것 같고, 금융위기는 그때 모기지 사태 때 미국 때 뭐 주택담보대출이 문제가 돼가지고 뭐 전 세계 은행이 무너지면서 뭐 전 세계적으로 위기가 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얘기 잘했어요.
네,
포괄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금융위기 안에 외환위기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옛날에 그 IMF 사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한 대로 달러가 없었어요.
아, 네네네. 음, 네.
그러니까 한국은행에서 보유하고 있는 달러가 없어서 수출입에 대해서 결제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 거고요.
아, 네.
금융위기는 그보다 약간 더 포괄적인 거.
아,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금융위기, 은행 망함, 뭐 이런 개념으로 은행과 금융기관하고 상관이 있는 거니까요.
아, 네네네. 네네네.
은행 쪽에서 뭐 뱅크런이 일어난다든가 대출 이자를 못 갚아서 악순환이 된다든가 뭐 이래서 발생되는 개념이고요.
음, 네. 네.
지금 제가 말씀해 드리는 대공황은 그것보다도 훨씬 더 포괄적이고 더 깊은 거예요.
아,
가장 안 좋은 게 아마 저는 대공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네. 네.
금융위기 같은 경우나 외환위기 같은 경우에는 각 나라마다 또 다른 거예요.
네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만 외환위기가 있어서 IMF를 신청하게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일시적이고 회복력도 좀 강한 편인데, 대공황은 굉장히 깊고요.
네. 음, 네.
다시 회복하려도 기간이 좀 오래 걸려요.
아, 아, 네네네.
좀 심각한 거죠. 또 약간 다른 점은 뭐냐면은 금융위기나 뭐 외환위기 이런 개념들은 뭐냐면은 인플레이션, 특히 뭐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든지 물가가 너무 오른 상태에서 일어나는 일이고요.
음, 음, 네.
아까 얘기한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같이 부동산이라든지 모기지론이라든지 외환이 없어서 이런 결과가 생기는 것들이 있는데요.
네.
이런 거 이면에 보면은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큰 작용을 한 상태고, 대공황은 반대예요.
음,
그러니까 디플레이션인데 거기에 아마 딥이 들어갈 거예요.
반대면은 디플레이션? 네.
굉장하고 깊은 depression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어,
예를 한번 들어서 생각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공황에 대해서, 아니 저 사람은 무슨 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나 이번에 집 샀는데 또 무슨 얘기하는 거야, 주식이 좀 올라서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데 싫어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우리는 항상 대비해야 돼요.
네. 음,
대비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가짐하고요, 무작정 아무 방비도 없이 맞닥뜨리는 거는 엄청난 차이거든요.
음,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아, 대공황 안 하면 좋죠.
그쵸.
얼마나 좋아요.
그쵸.
그러나 혹시라도 오게 된다면 이런 것이 어떤 것이고 이럴 때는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며 공황이 됐을 때 오히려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어, 음,
그걸 제가 또 이번에도 1편 2편으로 나눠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공황. 공황 하면은 대공황은요, 전 세계가 포괄적으로 할 수 있는 공황.
네. 네.
사실은 뭐 어디 뭐 여러, 왜 지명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음, <laughs> 네.
이거 보시는 층이 또 외국인들도 좀 많아가지고, 외국이라는 거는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그 외국 분들을 얘기하는데요.
아, 네네. 음, 네.
아, 너 왜 우리나라 그렇게 얘기해?
아,
이런 좀 약간 한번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저평가되어 있는 나라들은 공황이라든지 뭐 금융위기라 그러면은 사실 그렇게 눈에 띄지 않잖아요.
아, 네네. 음, 네. 네.
근데 보통 미국이 이런 일이 벌어지면 우리가 보통 쓰나미 같은 도미노 같은 이런 연속성 때문에 아마 큰 타격을 쫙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음, 네네. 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려면은 미국의 대공황에 대해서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야지, 아, 공황이라는 거는 이럴 때 발생이 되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이렇게 회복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개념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네네.
미국의 대공황, 여기서 미국이란 나라가 제가 얘기하는 걸 들으면은 그 신의 축복을 받은 나라인 것 같아요.
그쵸. 미국이 땅도 엄청 좋고, 맞아요.
그죠? 땅도 넓죠.
뭐, 농사도 세계에서 제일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또
석유도 나고, 진짜 그냥,
석유도 나고, 그러니까 석유가 나오는 게 자원이 많고, 심지어는 러시아한테 싼 값으로 싼 알래스카에서도 막 가스하고 막 기름 엄청 나오고 축복을 받은 나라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설명하는 이 과정에서도 와, 진짜 이 나라는 축복받았네 라는 느낌이 나올 겁니다.
음, 음, 네.
한 1927년부터 37년까지 한 10년 동안이 미국의 가장 큰 암흑기며 그때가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대공황의 기간이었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 처음에 1차 세계대전으로 제가 왜 미국이 복을 받은 나라라고 얘기하면은 어려울 때마다 어떤 일이 생겨서 그 어려움을 해소시켜주는 거죠.
음, 음, 아, 어, 네.
와, 기가 막혀요, 그게. 1920년대가 미국의 가장 큰 호황기였어요. 1차 세계대전으로 군수물자들을 수출하고 곡창지대에서 거의 풍년이 됐었고 하는 것마다 잘 돼가지고 미국의 최대의 호황기였죠.
네네. 음, 네. 음,
그때 당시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될 때였어요. 현금을 은행에 예금을 해놓든가 아니면 내가 현금을 갖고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었어요.
음,
뭘 해도 됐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식을 해도 됐고요.
네.
농사를 졌어도 됐었고요.
어,
가전제품을 만들어도 됐었고요.
어,
자동차, 영화 사업도 엄청 잘 됐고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 이거는 뭘 해도 되는 거예요.
네.
그때 시대에 은행에서요, 상상이 안 가겠지만 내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 100만 원을 갖고 있어요, 현금을요.
네. 네. 네.
주식을 하고 싶어. 그러면 은행에서 얼마 정도의 대출을 해줬는지 알아요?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네.
많았죠. 10배를 해줬어요.
아, 와,
그러니까 100만 원을 갖고 있으면요, 1000만 원을 갖다가 대출을 해준 거죠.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죠.
네.
근데 그때는 광고도 막 그렇게 나왔어요. 차를 사고 싶습니까? 차값의 10%만 내고 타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갚으십시오. 지금은 이게 할부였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렇게 할부 개념이 없었거든요.
아, 네.
그건 엄청난 혜택이었어요.
어,
뭘 하는 것마다 잘 되고 있으니까 왜 돈과 권력은 부패한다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흥청망청이 된 거죠.
아,
그때 당시에 이제 막 유행했던 게 뭐냐면 막 그런 재즈, 섹스, 주식, 과식, 과용. 그러니까 막 잘난 척 하는 걸 뭐라 그러죠?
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것들이 만연하고 있었어요.
네.
하는 것마다 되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람들이 막 집을 사도 대출 80%, 90%, 두 배까지도 대출을 받고 주식에 넣었다 하면은 이 회사가 뭐 하는지도 몰랐단 말이에요.
네. 어, 네.
보통 요즘은 심사를 하잖아요. 뭐 코스닥, 나스닥 뭐 이렇게 심사를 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신고만 해도 상장이 되고 막 그랬었나 봐요.
어,
그러니까 이 회사가 아무것도 없고 실적도 없는데도 막 두 배, 세 배로 막 오르고 막 그랬었어요.
어,
미친 거죠. <laughs> 그런데 사람은 내가 그 안에 있으면요, 나를 못 봐요.
네.
주위에서 경고등은 켜졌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자제하세요. 했는데도 뭐 뭐가 걱정이야. 난 걱정될 게 아무것도 없어.
네, 네,
하던 시절이었어요.
음,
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첫 번째, 호황 뒤에 불황은 바로 시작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요. 호황이 되면은 이게 뭐 5년, 10년 계속 갈 것 같잖아요.
네,
그런데 그 뒤에 숨어 있는 불황은요, 이렇게만 방향만 틀어지면 불황이 되는 거더라고요.
어,
보통 인플레이션이 됐다고 하면은 막 진짜 물가가 막 오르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조절을 하지 않으면은 바로 또 디플레이션이 되는 거예요.
네, 어, 네,
마치 시소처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올라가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주는 게 국가고, 또 이렇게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잡아주는 게 국가고 물가거든요.
네, 네, 네,
금융 시스템. 이게 무너져 버리면요, 요 조절을 못하면 휙 갔다가 또 휙 가요.
어,
그게 디플레이션, 인플레이션.
어,
강한 디플레이션이 바로 공황이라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여기서도 참고로 알아둬야 할 게 뭐냐면은 느낌이 이상해. 그럼 가장 먼저 다가오는 것은 주식입니다. 그 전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네.
그 문제점이 서민들은 그걸 몰라요. 알 수 있는 방법은 뭐겠어요?
공항에 오기 전에요?
네.
모르겠는데요.
금융위기나 공황이나 마찬가지예요.
모르겠어요.
주식이에요.
아,
네, 우리가 직접적으로 빨리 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주식이에요. 주식이 왜 떨어졌냐 하면요, 그 전에 개인들이 대출을 하는 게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또 계속 돈이 쌓이니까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음, 네,
갑자기 이 개인들이 사용하는 대출을 못 갚는 상황이 돼버리기 시작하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은행에서는 돈을 빌려줬는데 개인들이 이자를 잘 안 갚아요.
음, 네, 그렇죠.
큰일 났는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담보 물건들을 처리해야 돼요. 은행은 절대 손해보는 일을 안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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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은행 무서운 거예요. 진짜 보통 분들은 은행에 대해 개념이 친절하고 대출해주고 예금했을 때 자세히 설명해주고 더울 때는 은행 가면 시원하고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는데, 정말로 어려운 사람들한테는요, 진짜 눈물도 없고 굉장히 냉철해요.
<laughs> 네, 음, <laughs> 음, 음, 네, 네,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어요. 그런데 자꾸 연체가 돼요.
네, 네,
그러면 은행에서 어떻게 해요? 경고를 줘요. 자꾸 이렇게 연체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음,
안 됩니다. 안 되겠는데요. 담보 물건 팔겠습니다.
어,
은행에서는 이 담보할 때 담보 물건의 100%만 할까요?
빨리 처분해야 되니까 좀 더 싸게 팔 것 같아요.
아니요. 만약에 1억 원의 담보 물건이, 이게 주택이 1억이에요.
네, 1억짜리.
그러면 거기서 80%를 대출해줬어요. 8천만 원이에요.
아,
그럼 8천만 원으로 기입하지 않아요. 거기서 120%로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분이 못 갚았을 때는요, 8천만 원을 빌려줬지만 한 9,200만 원 정도, 그 정도를 가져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은행은 절대 손해볼 일이 없어요.
네네네.
이 부동산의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해서 내가 혹시라도 지금 8천만 원의 담보를 해놨는데 이 부동산이 자꾸 떨어져 갖고 8천만 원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죠.
네.
그 전에 처분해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한 개, 두 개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래요.
음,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은행이 파산하기 직전이죠.
네.
근데 이런 분만 있나요? 아니요.
음, 어,
빌딩을 담보로 하는 데도 있어요. 그러면 갑자기 경기가 나빠지고 불황의 신호인 그때 당시에 미국이 검은 목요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검은 목요일, 목요일 날 주식이요, 전체 주식의 거의 60% 이상이 다운됐을걸요.
60%요?
네. 이건 멘붕이에요.
네.
정말 그 미국의 제일 높은, 그때 당시에 높은 빌딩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그때 있었나요? 있었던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그 맨하탄 호텔이라고 하는데 뭐 그쪽에 있는 데서 막 사람들 막 떨어지고 막 그랬어요.
네네네네. 오래됐어요. 아, 우리나라 한강에서 뛰어내리듯이.
자살하는 거죠, 막. 그렇죠. 견딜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런데 또 이 공황은요, 금융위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네.
그러면 회복기를 이만큼을 줘요. 그리고 더 떨어져요.
어, 아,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한 번에 회복할 때 사람들은 그때 안도를 하거든요.
네.
아, 이제 회복이 되나 보다.
어,
이제 해결이 되나 보다. 아니요. 이만큼 더 떨어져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아, 한 번에 떨어지는 게 아니네요.
예.
어,
회복하는 순간을 살짝 보여줬다가 떨어지는 거.
어,
이런 사태가 나오니까 사람은 심리거든요. 이게 바로 심리거든요. 주식, 코인, 부동산 뭐 이런 거 심리예요. 어느 한순간에 내가 지금 팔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걸 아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이 순간이라도 팔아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또 던지는 거예요. 던지기 시작하면요, 어떡하지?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음, 어, 네.
그렇게 무서워요, 공황이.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은행에서 이거 봐라, 또 밀려오네? 연체율? 이러다 파산할 것 같아. 이거라도 부동산 팔아야겠다. 꼬마 빌딩 팔아야겠다. 팔리나요?
안 팔리지. 경제 상황이 안 좋으면 살 사람이 없고.
살 사람 없죠. 살 사람은 있어요. 언제 사는지 알아요?
어,
이때 사요.
완전히 폭삭 주저앉은 다음에.
예. 그때 이 기업 사냥꾼들, 그 다음에 돈 많으신 분들, 이거 나중에 제가 얘기할 텐데, 그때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네.
그냥 편안하게.
아,
그리고 나서 완전히 추락하는 게 날개가 없듯이 완전 밑바닥 갔을 때 그때 사는 거예요.
헐박세. 네.
거의 3분의 1 가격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막 떨어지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호황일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게요.
네.
자전거 있잖아요. 자전거.
네.
그때 당시에 막 미국인들이 막 자전거를 막 타고 막 여자친구 태고 막 가요. 아니, 오토바이로 할까요?
네, 네.
오토바이로.
오토바이가 나을 것 같아요.
오토바이가 낫겠다.
네.
오토바이 타고 막 멋있게 간단 말이에요.
네.
뭐 제임스 딘 같이 막.
아,
내가 오토바이를 만드는 사장이에요.
네.
돈이 엄청나게 풀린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주식도 잘 되고 뭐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니까 젊은 애들이 너도 나도 막 오토바이 사고 난리예요.
어, 가격이 올라가죠.
수요가 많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가격이 오르잖아요.
네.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 오토바이 사장인데
더 높게 불러서 받아야죠. 팔 때.
많이 만들어 놓는 거예요.
아, 더 많이 만들어줘.
왜 지금 이 가격에 10개 주문 들어오면 한 20개 갖고 버텼는데 계속 10개씩 자기도 장사가 너무 잘 돼.
맞아요. 아, 아, 네.
그럼 욕심이 생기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공장 더 만들고, 네.
100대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미리. 뭐 형수님 아니면 동생 뭐 누구한테라도 돈을 끌어.
형수님. 네. 아, 네.
아버지, 이거 일생일대의 기회입니다.
음,
돈이란 돈은 다 끌어가지고 오토바이를 100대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어,
그게 바로 공급 과잉이에요. 공황이 일어나는 직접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까 얘기한 부실 대출.
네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공급 과잉이에요. 오토바이를 갖다가 100대를 딱 만들어 놨는데 갑자기 검은 목요일에서 주식이 폭락을 해요.
네. 어,
사람들이 막 다 던져요.
네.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대출 연체가 돼요. 은행에서는 막 팔아 제껴요.
네.
근데 사는 사람이 없어요.
네.
은행도 망하게 생겼어요.
네.
그런데 과연 국민들이 오토바이 살까요?
안 사죠.
절대 안 사죠. 이거는 오토바이는 여가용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지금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 오토바이 사장님은 어떻게 하겠어요?
큰일 난 거죠, 이제. 만들어 놓은 거.
망하는 거죠.
네.
그냥 주저앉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 어떻게든 살려야 돼.
네.
그래서 자기 거래 은행을 갔어요. 지점장님, 나 지금 이 오토바이 100대를 미리 만들어 놨는데 지금 안 팔리고 있는데 나 대출 좀 해줘요.
네.
죄송합니다. 지금 저희도 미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 오토바이를 담보로 대출을 해주세요. 지금 이 상황에 지금 오토바이가 무슨 상관입니까? 나 이거 방법이 없네. 철썩 주저앉아요. 근데 더 웃긴 거는 그 오토바이 회사의 직원이 30명이에요.
그 사람들은 이제 직장을 잃는 건가요?
실업자죠. 거기서 뭐 한 5명만 고용해 놓은 상태고, 아니면 회사가 아예 주저앉으면은 그 나머지 사람들은 실업자가 되는 거죠.
네.
그게 공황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세 번째. 첫 번째 뭐예요? 과잉 대출, 과잉 생산. 세 번째가 뭐냐면은 관세. 그래서 저도 약간 요즘에 트럼프가 하는 일이 조금 걱정이 되긴 걱정이 되는데, 이 대공황이 일어나기 전에 미국이요, 1920년대에 대통령이 후보 대통령이었어요.
아,
그 후보 대통령이 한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했던 것이 바로 관세 정책이에요.
어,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어요.
네.
그 중에서도 이 정부의 역할도 무시 못하거든요. 과도한 관세 정책, 전부 다 과자가 들어가죠. 과잉 대출, 과잉 생산, 과잉 관세. 그러니까 뭐 관세 같은 걸 막 뭐 보호무역이죠. 보호무역. 아, 우리 국민들이 잘 살아야 돼.
네.
우리는 지금 호황이야. 야, 니네들 뭐 난 걱정 안 해. 막 그러다가 갑자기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시 쫙 가라앉아요. 공황의 또 한 가지 요인은 바로 거품이에요.
거품.
아까 얘기했잖아요. 주식이라는 건 미래에 이 회사의 가치를 알아보는 건데 그때 당시에 너무 잘 되니까 이 회사가 뭐 하는지도 모르고 주식을 사는 사람들도 많았다는 얘기죠.
네. 네. 네.
그리고 이 회사의 매출이 어느 정도 되고 잉여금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조차도 모르고 했다는 거예요.
어,
거기에 100으로 나눈다고 하면요, 거의 30은 껍데기밖에 없는 회사들이었다는 거죠.
어,
그러니 뭐 이게 뭐 거품이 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품이.
어,
그리고 부동산은 안 그러겠어요? 부동산 가격이 막 오르니까 대출 받아갖고 요즘은 부동산을 사야 돼. 샀으니까 또 올라 올라 올라. 이것도 거품이에요.
어,
거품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도요.
어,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현 시대에 살고 있는 분들도 그런 걸 잘 보셔야 돼요. 거품이 혹시 있지 않을까? 불안한데 거품이 끼진 않았을까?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 걸 따지고 따지고 따졌는데 그 후보 대통령의 관세 정책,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런 요인들 때문에 바로 공황이 터진 거죠. 공황이 얼마나 비참해지냐면요, 금융기관들은 굉장히 냉정해요. 자기네들도 쓰러지면 나라가 흔들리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서 누굴 도와주고 누굴 안 도와주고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음,
그때 당시에 실업률이 거의 20% 가까이 되나 그랬을 거예요.
음,
20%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쵸.
보통 4분의 1만 따져도 25% 정도 됐겠군요.
아,
25% 정도 됐으니 4명 중에 1명은 실업자였어요.
네. 평상시에 한 7, 8% 되는 것 같아요.
아니요.
그
7, 8%도 높은 거예요.
높은 거예요? 아, 그럼 엄청 높은 거네요.
네.
20에서 25면은.
엄청 높은 거죠. 그 상황에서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 미국에 뭐 진짜 젊은이들이 막 모여서 춤추고 놀고 술 마시고 뭐 마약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해도 뭐 언제든지 돈이 철철철철 넘쳤으니까.
네. 네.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어떤 이민 정책의 일환으로 나라에서 금지한 게 있었어요.
음,
그게 뭔지 아세요?
나라. 이민 정책 이란이요?
그러니까 뭐 멕시코라든지 이렇게 해서 막 저 이민자들이 막 들어오는 바람에 그 이민자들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되는 어떤 그런 문제 때문에 미국 정부에서 너희들 이거 하면 안 돼!
모르겠는데요. 네.
라고 법을 만들었어요.
모르겠어요.